고이 싸서 광에 모셔둔 꽃신. 알고 보면 부자가 짜고 함께 준비한 이벤트다. 전문가가 공들여 해주는 화장을 받고 있자니 가슴이 콩닥콩닥하다.
이런 화장 얼마만에 해보시는 거예요?
뭐 결혼할 적에 한 번 하고 젊어서는 화장을 안 했으니까 지금은 이제 뭐 이게 빨갛게만 안 하고 하고 댕기라 그러는데 오히려 할 여지가 없는 거야.
결혼할 때?
사십팔 년 만에 꽃단장이다. 화장을 받고 나니 마음가짐도 표정도 새로워진다. 주막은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평범한 일상이 흐른다. 점심시간이 지났을 무렵 반가운 손님이 왔다. 하나뿐인 아들, 부모님 일 돕는다며 틈날 때마다 찾아오는 아들이다.
오늘 좋았어요.
음, 어째?
예, 바쁘시지?
여기서 얘기도 없이 이렇게.
아, 그냥 쉬는 날이 왔어요.
아, 그랬어? 밥 먹었어?
저희 아버지는 됐어요, 밥은.
아, 그래도 먹어야지. 굶고 다니지 말고.
아버지는?
어? 아주 저쪽에 일해.
예, 아버지한테 잠깐 갔다 올게요.
어제 통화에서 아버지 기분이 안 좋단 말이 신경 쓰였던 아들.
아버지 많이 바쁘시네요.
아버지가 한결같이 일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인다.
제가 옷 갈아입고 도와드릴게요.
겉으론 대면대면해 보여도 아들의 말을 다 주워담고 계시리라. 그새 상을 내오는 남순 씨. 자식에 대한 엄마의 관심사 일 위는 항상 밥이다.
밥이나 먹고 다니는 거야?
에?
밥이나 먹고 다니는 거야?
아이고, 밥은 먹고 다녀야지.
응.
요즘에 아버지가 잘 지내세요?
잘 지내지 뭐. 아버지 뭐 투덜거리나 마나.
아버지 원래 투도투 많이 그러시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뭐. 바쁜데 뭐 해야지. 근데 저런 데 가면 이제 뭐 옛날 구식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이제 찍어가지고, 아, 저거 한번 우리 찍어보자고 내가 그랬더니 기념으로 남는 거니까 그랬더니 그녀는 그걸 뭘 해?
응. 응.
이러는 거야. 때 빼고 뭐. 자기 뭘 해.
그거 한번 해드릴까, 그러면?
아이고 됐어. 뭘 해.
네, 해드릴게.
아이 간다.
내가 준비해가지고 그거 다 해드릴게. 아버지한테 내가 얘기해가지고.
아이고 말 듣지도 않으냐.
근데 아버지는 또 내 말은 또 어느 정도로 들으시.
아이고 됐다 그래.
<laughs>
됐어. 하지도 않아.
전통 혼례복 입은 사진이라니 어머니가 이런 생각을 하실지 아들은 상상도 못했다. 엄마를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마음을 잃지 못한 자신이 송구스럽다. 엄마에게 선물을 해드리려면 먼저 아버지를 한편으로 만들어야 한다.
뭐 하세요, 아버지? 아버지야.
조심스레 얘기를 꺼내는 아들.
아니, 내가 엄마하고 밥 먹다가 엄마가 사진 찍고 싶어 하시는데.
더워 죽겠다. 힘들어 죽겠는데 뭐.
아니, 준비는 내가 다 해갖고 올게.
모른다니까. 어디
그럼 제가 알아서 해요?
알아서 하든 말든 네가 하든 뭐 모르겠다 난도. 어.
그 제가 준비 다 해서 올게. 이제 알아서 할게요.
아이 귀찮아.
엄마 소원이 그거라는데 하나 들어주지 뭐. 고생만 시키시고 뭐 그것도 못 해드리나?
야, 사진 찍는 게 뭔 소원이야, 그녀는. 뭐 놀러, 놀러 뭐 어디 꽃밭에 놀러 간다면.
아버지가 하도 안 찍으시니까 그러지 뭐.
아이, 모르겠다, 나도. 아휴.
제가 다 준비해서 올게요.
아야, 그러면. 노, 놀러만 가면 뭐 그런 뭐 전통 혼례식 뭐 그런 거 누가 찍는 거 보면 그런 거 좀 찍자 근데 그거 뭐 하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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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그런 걸 찍어. 내가 잘났나 못났나 몰라 거울 한번 들다보고 그 끝나는 게 낫지. 그 뭐 하는 걸 찍어라. 그래서 우리는 사진 찍기를 원래 싫어해.
못 이기는 척 허락을 하셨으니 내친 김에 작전을 짜는 아들. 바쁜 시간이 지나면 좀 여유가 있을 테니 디데이는 다음 주로 잡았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준비물도 당부했다. 며칠 후 유난히 날씨가 좋은 일요일. 평소보다 둘레길을 걷는 등산객도 많고 주막을 찾는 손님도 많다. 부침개를 부쳐내느라 하루 종일 온 주막의 솥뚜껑이 후끈 달아오른다.
그럼 자기가 먹, 먹는 거 물어본다 그러니까 물어보라고.
준비를 하느라고 했는데도 밀가루가 똑 떨어졌다. 결국 밀가루를 사러 가는 상원 씨. 서두르면 한 시간 내에 올 수 있을 것이다.
오토바이는 그래도 느리서 갔다 오려면 뭐 시간이 많이 걸리지.
한때 그는 읍내를 내 집보다 자주 드나들었었다. 읍내에서 친구들 만나 먹고 마시고 노래 부르고 나면 하루가 짧았다. 주막을 시작하고 나서는 그 모든 것이 왕년의 추억이 되고 말았다. 오늘처럼 용건이 있을 때만 들르고 서둘러 돌아가야 하는 것이다.
에.
아내가 시키는 대로 밀가루 두 포대를 샀으니 이제 가기만 하면 되는데
여보세요. 여... 아, 지금 농협에 잠깐 볼일 보고. 아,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잠깐 만나자 이렇게 만나줄게. 음.
아무리 일이 급해도 대장부가 우정을 외면할 수야 있나. 얼굴만 보여주고 갈 생각이다.
어휴, 어서 오십시오. 앉으셔. 어, 잘 오셨어. 나 혼자 농협은 뭐, 뭔 볼일로 오셨어?
밀가루 한 번 뭐 사달라 사다 달라 그러길래 그 왔는데, 아이, 금방 또 가기도 그렇고. 원래 내 수산 나오면 스타일이 바로 안 가는 거야.
<laughs> 얼굴이 해야 들어가지, 맨정신에 절대 안 들어가지.
아유, 나오면 내가 그렇게 일찍 들어가나? 공대가 무거워가지고.
그런데 막상 앉으니 옛날 버릇이 나오고 말았다.
많이 좋아졌어요, 그때, 그때.
아, 좋아지긴 좋아졌는데. 이씨. 응? 전화가 잘 안 오냐. 왜? 예.
아, 밀가루 샀어요?
아, 밀가루 샀지. 튀기는 건 잘했어. 아이고야, 못, 빨리 못 가겠는데. 아이, 오늘 어느 친구분하고 만나서 소주 한잔 하고 가야 돼. 아이, 먹어보고, 아이, 알아서 갈게.
빨리 와요. 바빠. 사장님. 사장님. 네. 저희 요거 마늘. 예, 예, 예.
손님은 밀리지 재료는 떨어졌지. 밀가루 사러 간 사람은 또 함흥 차사지. 결국 어쩔 도리가 없어 일찌감치 장사를 마무리하고 말았다. 뒷정리 끝내고 한참을 기다려도 감감무소식. 남편 혼자 읍내 보낸 건 고양이한테 생선가게를 맡긴 격이다. 집까지는 슬슬 걸어가면 이십 분 정도 걸린다.
아저씨 뭐 수상 같은 옷도 안 하고 뭐 나 혼자 걸어가야지.
놀러 나가고 싶어 애를 쓰다가도 마음을 추스리며 일을 하는 남편이 안쓰러울 때도 있지만 이렇게 철없이 굴 때마다 부아가 치밀어 오르는 남순 씨다. 그 시각 남편 상원 씨가 혼자 시내를 배회하고 있다. 누굴 또 만나려는 건가 했더니 신발을 구경하는 중. 한참을 두리번거리며 무언가를 찾는 상원 씨.
감사합니다.
네.
아.
딱히 마음에 드는 신발이 없는 모양이다. 그가 찾는 신발은?
한복에 입는 신발 있잖아요. 예, 그 곰.
고무신 비슷한 거요? 어머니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아, 이백오십, 아, 이백사십 신는데.
요거 가져가시면은 어머니한테 딱 맞으실 것 같아요.
신발은 이쁘네. 예.
예, 디자인도 잘 나왔고요.
예.
예.
아내에게 줄 꽃신. 결혼 사십팔 년 만에 아내의 선물을 직접 사는 건 처음이다.
요, 요건 가격은 어떻게 돼요?
사실 아들과 의논을 해서 정한 날이 내일이다. 혼례복을 입고 사진을 찍기로 한 날 말이다. 아내는 모르게 준비하는 일이라 틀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하건만 하필 오늘 이렇게 술을 마시고 아내 비위를 건드리고 말았으니 어찌해야 좋을지 모르겠다. 근처 사는 후배를 불러 대리운전을 부탁하고 서둘러 돌아가는 상원 씨.
장사 오늘 잘 하셨어요?
아이, 장사하다 나왔지, 내가.
또 이상하게 그냥 오늘 뭐 쓰다가 좀 떨어져가지고 빨리 갔다 오라는 게, 아, 술 먹다 보니 좀 저물은 게야 이게. 그러니까 이제 집에 가면 오늘 진짜 벌쓸 일은 생기는데, 그런데 아, 큰일 났어.
집에 다 오고 나니 더 걱정. 이러다 내일 있을 거사까지 망치면 아내와 아들에게 다 민망한 일 아닌가. 미안한 시늉을 해야 할까? 에라 모르겠다.
여보, 내가 왔어. 어? 아, 미안해 죽겠네 이거. 아, 나 진짜 이제 삐져가 대답도 안 해.
정말 화가 많이 났나? 그럼 작전을 바꿔서?
미안해. 예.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인제 오셔 그래. 좀 심부름 시켰으면 좀 일찍 들어와야지. 아, 일찍 왔어. 이걸 뭐 써먹지 그래. 인제 와가지고 어떻게 써먹으라 그래.
아, 근데 어차피 늦은 거 자꾸 잔소리하지 말어. 아, 언제 뭐 술 안 먹고 댕겨?
아이고 참말로. 아, 조금 먹어야지.
잔소리하지 말어.
아이고 나도 모르겠다.
뭘 잘했다고 버럭한 건지 이놈의 성질이 문제다. 술김에 미안함과 그럴 수도 있지 하는 마음이 왔다 갔다 한다.
에이, 아야, 야, 내 늙어 뻗어졌니? 뭐 그런 거. 아이, 신경 쓸 일도 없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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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술도 취하고 편하긴 제일 편하네, 이게, 이 자리가. 아유. 아, 마늘을 삐지면 안 되는데 큰일 나네, 이거. 아유.
아, 지금 뭘 그렇게 궁성거리고 있어?
마나님 지적에 바로 겸손해지는 상원 씨. 처음엔 아들 때문에 억지로 한다고 했으나 상원 씨 자신도 아내에게 선물을 줄 수 있다는 것이 기쁘다.
에휴.
다음 날 이른 아침. 남순 씨는 평소처럼 새벽부터 두부를 만드느라 바쁘다. 오늘도 늘 그렇듯 혼자서 콩을 갈아 끓이며 불 앞을 지키고 있는데 웬일로 남편이 평소보다 훨씬 일찍 일어났다.
다 짠 거야?
나는 이제 끓어. 다 끓었어.
남녀일이 유별하다며 모른 척하더니 웬일인가 싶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다.
조금 쉬가지고 해, 지금 뭐 하려 또 해, 오늘.
그래도 매일 해야 돼. 어제 한 거 다 나갔잖아.
좀 쉬라며 걱정을 다 해주는 남편. 게다가 슬그머니 망을 잡아 일을 도와주기까지 머리털 나고 처음 있는 일이다.
이걸 요래 붙, 여기를 붙들어야지 이게 흔들리질 않아지.
해주는 거만 고맙다 그래, 이제.
아이고 참나.
뽕뽕뽕 나간다.
말은 저래도 남순 씨는 안다.
이게.
이게 남편식 사과라는 걸.
어, 처음 도와주는 거지. 뭐 별일이지 뭐. 이게 뭐 생각지도 않은 일을 또 막 도와준다 그러니까 웬일인지 모르겠네.
몇 번씩 콩물을 퍼내고 물동이를 날라야 하는 일. 아내는 그동안 혼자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 직접 해보니 이건 여자 일이 아니라 남자 일이다.
들어가세요. 내가 혼자 할게. 이제 나머지는. 들어가세요.
좀 더 들리고.
아내는 들어가라 하지만 발길이 안 떨어지는 남편. 결국 뒷마무리까지 함께 했다. 아내 입장에선 참 역사적인 날이다.
미안하기도 미안하지만은 그냥 고마울 따름이지 뭐. 식구가, 식구가 그렇게 고생하고 애들 사남매 키워서 애들 다 잘 살게 만들고 또 지금 뭐 동생들도 또 키워서 다 잘 가서 잘 살고 그러니까 뭐 그게 고마운 거지 뭐.
오늘 아침도 찌개는 순두부찌개, 반찬은 두부다. 그런데 뭔가 좀 다르다. 물려서 안 먹는다는 두부를 덥석 무는 남편. 그게 다가 아니다.
아이고, 오늘 두부 잘 됐어.
많이 드셔.
남편 때문에 오늘 남순 씨는 참 여러모로 감동을 한다. 부부 모두 오랜만에 참 설레고 들뜨는 기분이다. 함께 두부를 만들고 부부 사이가 한 뼘은 더 가까워진 아침. 아들의 차가 들어온다. 어머니와 사진을 찍자고 아버지와 약속한 날인 것이다. 점심 무렵이 되면 또 주막이 바빠질 테니 일찌감치 서둘러 사진을 찍기로 한 것이다. 도움을 줄 전문가도 함께했다.
어머니 아버지 좋았어요.
아, 보자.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기 선물 하나 해드리려고.
선물?
응.
뭔 선물?
어머니가 원하시는 거.
무슨 꿍꿍이인지 다짜고짜 어머니를 모시는 아들. 하자는 대로 따라는 가는데 통 영문을 모르겠다.
화장 잘 받으셔.
뭐
내가 엄마한테 선물 하나 해드린 거.
선물? 뭔 선물?
응. 엄마 하고 싶은 거.
내가 싶은 게 뭐였나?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앞치마 벗으셔요.
응.
이건 또 뭔가 화장품 종류가 저렇게 많다니 남순 씨는 새삼 놀란다.
편하게.
아, 그게 뭐 하는 거야?
여기 앉으시고요. 예쁘게 변신시켜 드리려고.
갑자기 일어난 일에 남순 씨가 어리둥절하고 있는 사이 남편 상원 씨는 다 알고 있었다는 듯 차분하게 무언가를 꺼내온다. 고이 싸서 광에 모셔둔 꽃신. 알고 보면 부자가 짜고 함께 준비한 이벤트다.
전문가가 공들여 해주는 화장을 받고 있자니 가슴이 콩닥콩닥하다.
이런 화장 얼마만 해보시는 거예요?
뭐 결혼할 적에 한 번 하고 젊어서는 화장을 안 했으니까 지금은 이제 뭐 이게 빨갛게만 안 하고 하고 댕기라 그러는데 오히려 할 여지가 없는 거야.
결혼 할 때?
사십팔 년 만에 꽃단장이다. 화장을 받고 나니 마음가짐도 표정도 새로워진다.
아버지, 어머니 이쁘실 것 같아요?
아, 이쁘겠지. 몰라 봐야 이쁜지 뭐 미운지 뭐 뭐 눈으로 봐야 알지.
그 옛날 열아홉 아내를 처음 본 그때가 떠오른다.
아버님, 어머님 나가셔요.
예.
준비 다 끝나셨어요.
예.
어떠세요, 어머니?
아이고 희한하네. 뭐. 아, 이쁘다. <laughs> 이 신발 내가 사온 건데 한번 신어봐. 이게 이쁘나 안 이쁘나. 이게 신으면 더 이쁠 것 같은데.
응, 고마워요.
여자 준비했지.
응, 윈지래.
꼭 신데렐라가 되어 왕자님이 신겨주는 꽃신을 신는 것만 같다.
여자 준비했지.
고마워요.
새색시의 준비가 다 끝났으니 새 신랑이 단장할 차례.
자, 아버님, 이제 아버님 옷 입으셔야 돼요.
예? 예.
들어오세요.
씩씩하게 대답한 결혼 사십팔 년차 남편이 순식간에 새 신랑 모드가 됐다. 점잖게 의관을 정제하고 나니 완전 다른 사람이다.
와, 멋진 아버님 나가세요, 어머니. 내려가셔요, 아버님.
나 어때? 이뻐요.
멋있어요, 아버지.
이쁜데 고름이 클러진 것 같아.
뭐가 그리 우스운지 까르르 웃는 새색시. 신랑 얼굴도 덩달아 환해진다.
됐어. 응?
신랑 심상원, 신부 이남순 입장.
아유, 지금들 뭐 하시는 거예요? 아유, 이거 오십 년 전으로 돌아가신 모양이네. 예? 한 잔 해야 되는데 끝나고
예, 그래야죠.
예,
드실 겁니까?
예.
네, 네.
예.
사진 촬영은 사진이 취미인 아들이 맡았다.
맞절하세요.
아니, 아, 그냥 연출.
조금 더 숙이세요. 조금 더 숙이세요.
하나, 둘, 셋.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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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객을 자처한 손님들이 더 들뜬 것 같다.
잘못하면 사모관 벗어져. 이게 내가 왕이 걔 급작식 입고 이거.
남편을 처음 만났던 때가 떠오르는지 웃음이 멈추지 않는 남순 씨. 참 곱다 고와.
아버지 좀 더 안아보세요.
안 어머네, <laughs> 안 어머네.
아버님, 여기 어머니 여기 볼에 뽀뽀 한 번만 해주세요.
야,
아버지 얼른 뽀뽀해요. 아, 좀 더 있으셔야지. 금방 뛰면 안 되지.
평소 같으면 안 해 하고 말 텐데 오늘은 참 말도 잘 듣는 남편. 그동안 쑥스러워 못했던 진심의 표현일 거다. 아내의 바람은 하나.
이제 술을 좋아하셨는데 술을 조금만 줄여가지고 드셔. 그래야 오래오래 우리, 우리 살지.
뭐 먹고서는 술을 그걸 뭘 자꾸 먹고만 먹으라 그래. 난 뭐 술은 안 먹으면 그냥 <laughs> 알았어.
조금 줄구라고.
아, 조금 덜 먹을게.
응, 고마워.
오래 살려면 덜 먹어야지.
그렇지.
<laughs> 사십팔 년간 우리가 살았는데 그래도 여태까지 내가 속 무지무지씩 있는데 이제 좀 앞으로 잘할게.
응, 고마워요. 응, 사랑해.